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김깡통입니다. 에, 오늘 파월 형이 비둘기 발언으로 인해서 주가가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에, 어제 장중에만 해도 에, 주가가 거의 막 어, 수익률을 다 반납했거든요. 네, 저는 꿋꿋이 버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잤습니다. 에, 자고 아침에 보자, 에, 어떻게 되는지 끝나고 나서 대응해도 늦지 않다. 에, 주가는 어차피 대응하면 되니까. 그러고 자고 일어났더니만 에, 조금 복구했더만 장 끝나고 나가지고 지금 더 많이 올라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최근에 방향성 제시를 계속 했는데 뭐 그 방향성이 크게 틀리진 않았습니다. 제가 숏 나올 것 같다 그런 자리에서 숏이 계속 예, 나왔고요. 그리고 그거 끝나고 나면 또 음, 롱 잡으면은 롱 나왔고, 하여튼 방향성은 좀 맞췄는데 최근에 제가 계속 롱만 외치고 있죠. 예, 숏 자체를 안 보고 있습니다. 저는 숏이 한동안 없을 거라 생각하고 와도 진짜 미미하게 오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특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했지만 이거 알파벳 A, 구글, 구글 숏 때리지 말라고 제가 갭상할 때부터 구글 숏 때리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구글 숏 때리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이 불장에 에, 롱으로 먹어야 될 때 롱으로 못 드시고 에? 계속 다른 거 하시는데 이거 제발 부탁입니다. 구글 숏 그리고 아이온큐 숏 때리지 마세요. 지-, 지금 때릴 때가 아닙니다. 에, 코인베이스 스트래티지까지 이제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장에 어, 숏 때린다고요? 아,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닌 것 같고, 구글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은 삼백 달러 이상 갈 것 같거든요. 앞으로 이십 퍼센트 더 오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? 저는 진짜 지금 구글 이십 퍼센트 더 오를 것 같아요. 이거 감히 제가 그냥 어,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추세로 구글 지금까지 독점계약 그거, 어, 재판 때문에 허덕였던 거 이제 올라가는데 이거 타고 그냥 갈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. 제가 볼 때는 삼백 달러, 예, 감히 한번 얘기합니다. 삼백 달러 이상까지 갈 것 같으니까 절대 숏 때리지 말고 무조건 롱입니다. 무조건 롱. 지금 몰라요. 장 시작하고 뭐 숏 떨어질지 뭐 어떻게 뭐 이게 갑자기 뭐 때문에 떨어질지 모르는데 제 예감은 아닙니다. 예, 그냥 갈 것 같습니다. 특히 서클, 코어위브, 예, 이것도 다 갈 것 같거든요 지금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롱 하시고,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그동안 계속 롱 외쳤던 거 알고 계시죠? 예, 팔월달 끝날 때부터 구월달 들어가기 전부터 제가 지금 벌써 이 주 넘게 삼 주 동안, 예, 약 한 삼 주 동안 롱만 외치고 있는데 그냥 끝까지, 예, 롱으로 갑시다. 가고 만약에 떨어지면 떨어질 때 그때 대응하면 됩니다. 그때는 안 늦으니까 일단은 상승분 누리고, 예, 조금씩 분할 익절 하실 분들 하시고 저는 그냥 가져가겠습니다. 일단. 자, 오늘 하루도 잘들 보내시고 이따가 먹방 하기로 얘기했으니까 빨리 끝내고 이따가 먹방 좀 늦더라도 키겠습니다. 오늘은 어제 원래 하려고 했는데 못했으니까 오늘 먹방 이따가 할게요. 이만 들어갑니다. 형님들 수고들 하세요.